잠언 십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의인의 입술, 악인의 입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육 절, 칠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아, 잠언 십 장을 열으면서 아, 재물을 어떻게 건강한 방법으로 재물을 얻고 그 건강한 재물을 어떻게 잘 또 어, 쌓고 그리고 또 그것을 또 어떻게 건강하게 믿음으로 나누게 되는지 그런 말씀을 어제 나눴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방금 우리가 선포기도한 것처럼 이 재정을 잘 관리한다는 것이 우리의 삶을 안전하고 또 풍요롭게 사는 귀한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재정 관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또 자녀들에게도 잘 가르쳐야 된다. 어제 이렇게 말씀, 말씀을 나눴죠. 오늘 아침에는 또 우리가 이 지혜를 어디에다가 또 적용하냐 하는 문제인데 오늘은 입술입니다. 우리의 언어죠. 언어 생활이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는데 이 잠언에는 오늘뿐만 아니라 이 입술의 언어에 대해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지혜를 깨달았는데 그 지혜, 깨달은 지혜가 어떤 것이냐면 언어를 잘 사용하는 것. 이 언어를 잘 사용해야지만 우리의 삶이 지혜로운 삶, 의로운 삶, 또 풍성한 삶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왜 언어가 그렇게 중요한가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지음을 받은 존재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들어있냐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언어를 가지고, 그걸 이제 우리가 말씀이라고 그러는데 언어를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씀, 우리가 말씀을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언어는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언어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그 중에 사람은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언어가 있고 말이 있는데 그 말을 사용하는 것에 따라서 두 가지 큰 열매들을 만들어냅니다. 언어에는 창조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언어를 잘 사용하면 창조의 열매들이 맺혀지는 거예요. 반면에 언어에는 파괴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파괴력이죠. 그래서 이 언어를 가지고 우리가 저주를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고 누군가를 계속해서 정죄하고 이렇게 이 언어를 거기다가 사용하면 그 언어로 인해서 자기 자신의 삶도 파괴되어지고 또 그 언어를, 그 말을 들은 자녀들, 그 말을 들은 대상이 그 인생이 파괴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언어에는 창조적인 능력이 있고 언어에는 파괴적인 능력이 있다. 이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우리에게 언어를 주셨는데 이 말을 가지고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 말이 잘 쓰임을 받느냐. 그래서 그 말이 쓰임을 받으면 그것을 말씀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지혜자가 그 입의 말, 우리에게 주신 이 언어의 이 힘, 이걸 어떻게 사용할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 거죠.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의인의 머리에 복이 임한다 하는 말씀은 그 이제 뒷구절을 계속 읽어보면은 우리가 말한 그 복, 우리가 누군가를 축복하고 자신을 축복하고 재물을 향하여 명령하고 질병을 향하여 명령하고 건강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우리의 말이 열매가 되어서 그 머리, 그 긍정적인 말, 축복의 언어, 또 생명의 언어로 말한 것들이 의인인 경우에는 그 머리로 돌아온다는 거죠. 악인의 말, 이건 이제 파괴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파괴적인 능력도 그 입술에 독, 인생을 파괴하는 거죠. 한 사람을 상처를 주고 또 인생을 무너뜨리게 되는데 그 파괴적인 능력이 독이 되어서 또 그 사람의 머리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오늘은 부메랑이라고 하는 이 한 단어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십시오. 노란 하이라이트 함께 읽어보실까요? 삶은 부메랑이다. 우리가 이제 언어 생활을 하잖아요. 그 언어로 우리가 내뱉은 말들이 다 우리에게 부메랑처럼 돌아온다는 거예요. 자기가 거두는 것입니다. 머리로 돌아온다. 이렇게 이제 기억되어 있잖아요. 기록되어 있죠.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니. 이거 거꾸로 뒤집으면 악인의 머리에는 저주가 임하나니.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삶은 부메랑이다. 그 여러분들의 지금의 모습은 사실은 어제 그리고 또 어제 우리가 과거에 말했던 것들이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기 이제 플로렌스 스코블 신이라고 하는 이 작가인데 이 사람이 기록해 놓은 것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은 틀림없이 자신에게 되돌아온다. 이게 이제 이 작가가 깨달은 지혜예요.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영향을 받게 된다. 그래서 여러분, 안타깝게도 우리의 이 현재의 모습은 우리가 어제 그리고 지나간, 지나온 세월 동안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한 것의 결정체예요.
좀 두려운 일이죠. 삶은 부메랑이다. 그래서 언어에 관해서 이제 잠언에는 계속 이 혀를 사용하는 것, 입술을 놀리는 것, 그리고 어, 지혜로운 언어 생활에 관해서 계속 나오게 될 텐데 오늘은 딱 한 단어를 기억해 두십시오. 심은 대로 거두는 거죠. 그것을 오늘은 이 작가는 이제 부메랑이다. 자기가 다 거둔다는 거예요. 아주 정확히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일단은 아, 한 단어를 기억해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그러면 이제껏 내가 했던 언어 생활, 또 생각들, 그리고 행동들이 지금 나의 모습을 결정했는데 오늘부터라도 우리는 이제 뭘 바꿔야 되는 거예요? 언어를 바꿔야 되는 거죠. 우리 미래가 그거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오늘 이 지혜자는 머리로 돌아온다. 근데 이제 이 작가는 부메랑이다. 이게 똑같은 말이에요. 자기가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이죠. 심은 대로 거둔다. 이게 다 같은 말인데 문학적으로 어, 어떤 사람은 부메랑이라고 표현했고 어떤 이는 농사를 짓는 그런 법칙을 따라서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하는 거고, 또 오늘 어, 지혜자는 그 머리로 돌아온다. 그거예요. 의인은 머리에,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이걸 조금 더 이제 살펴보도록 하죠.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사람으로 무엇으로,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래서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쭉 심고 거두는 법칙. 무엇으로 심든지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것으로 심으면 뭘 거두어요? 좋은 걸 거두겠죠. 선한 것을 심으면 선한 것을 거둔다는 거예요. 근데 심을 때 생각으로 또 뭘로 심는 거예요? 말로 심는 거예요. 이 참 오늘 아주 중요한 주제를 나누는 거죠. 축복을 심으면 축복을 거두고, 용서를 심으면 용서를 거두고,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거두게 된다. 그 머리로 돌아온다. 심은 대로 거둔다. 인생은 부메랑이다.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놓고 이걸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잠언 기자는 우리가 이제 잠언을 계속 읽어나갈 텐데 십팔 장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자녀들을 향해서 이제 말을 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하는 이 말이 자녀의 삶을 결정짓습니다. 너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 노릇 하겠니? 아유, 저건 누굴 닮아서 저런지 꼭 지혜비가 하는 행동하고 똑같네. 막 이러면서 우리가 막 말을 하잖아요. 그럼 그게 그 자녀에게 그대로 열매로 맺어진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어떻게 함부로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 너는 지금 그런 모습이지만 엄마는 너를 믿는다. 너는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 기둥과 같이 쓰임받을 거야. 나는 너를 믿어. 이렇게 이야기해 주는 거하고 너 사람 노릇 하겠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전혀 다르죠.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된다는 거예요. 입에서 아주 부정적인 말, 상처 주는 말, 또 어두운 말, 그 인생을 아주 파괴하는 말, 이런 말로 해서 그걸로 배부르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렇죠? 이 어마어마한 지혜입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그러니까 이건 긍정적으로 지금 얘기해 주는 거죠. 긍정의 언어로, 축복의 언어로, 미래의 언어로, 그리고 신뢰하고 사랑하는 언어로 심으면 그것으로 또 우리가 거두게 되고 그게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고 또 그것이 그 머리에 돌아온다. 머리에 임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오늘 결심하십시오. 남편을 위해서, 또 아내를 위해서, 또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는 이제 손자, 손녀들이 있으니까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축복하고 어떻게 그들의 미래를 말로 열어갈 수 있는가. 이게 이제 오늘 주제예요. 이 지혜자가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지혜가 무엇인지, 지혜가 누구인지, 지혜의 근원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라고 이제 말해주고 생명나무라고 말해줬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지혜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이제 우리가 여행, 인생의 여행, 여정을 떠났는데 그 여정에서 첫 번째로 지혜를 적용해야 될 부분이 재물의 영역이라면 두 번째로는 언어의 영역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런 것입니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다. 제가 말씀드렸죠? 죽는 것, 언어의 파괴적인 능력입니다. 한 영혼을 죽이려고 하면 아주 쉽습니다. 그냥 악담을 하면 돼요. 악담. 그런데 그 영혼을 정말 아름다운 열매로 그 인생의 열매 맺기를 원하면 그 자, 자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축복의 언어로 그냥 말해주는 거예요. 칭찬해주는 거예요. 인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미래의 언어로 나는 널 믿어. 너는 반드시 하나님의 일을 할 거야. 난 너를 믿는다. 이 말만 해도 찌질이 같은 인생이 정말 걸출한 탁월한 삶으로 변화될 수 있는데 우리는 기도할 때도 자꾸 아휴 우리 애 이렇습니다 저렇습니다. 그냥 문제만 자꾸 얘기하잖아요. 말씀드렸죠? 소문 대문 그랬잖아요. 작은 문제를 계속해서 얘기하면 더 큰 문제로 돌아온다니까요. 어떻게 한다고요? 소감 대감. 예. 작은 일에 감사하고 인정해주고 사랑하고 축복해주고 긍정해주고 이러면 큰 감사의 열매로 그 인생이 우뚝 서 있는 걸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제가 조금만 잘해도 인정해주고 칭찬해주고 은혜 받았다 그러고 또 감사하다 그러고 이러면 제 삶이, 제 목회가 점점 작은 감사에 큰 감사로 이렇게 나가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뭐 하나 둘씩 꼬투리 잡아가지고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그러면은 저의 삶의 그런 문제들이 계속 더 커져서 소문이 대문이 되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삶도 결코 부메랑이 되어가지고 자기한테 다 돌아온다니까요. 너무 중요한 문제죠. 가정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인간관계에서 여러분들의 입술이 오늘로 감사로 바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만 말하십시오. 감사를 말하십시오. 감사로 선포하십시오. 이거예요. 너무 쉽죠. 근데 이제 성경을 계속 말씀하고 있으니까 좀 더 읽어보도록 하죠. 육 절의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봤어요. 왜냐하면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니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독을 머금었다는 게 뭔가? 한번 육 절 말씀을 공동번역으로 읽습니다. 착한 사람의 머리에는 복이 내리지만 나쁜 사람의 입에는 독이 서린다. 이 독, 한 인생을 완전히 파괴시키는 그 독이 서려가지고 그냥 인생을 파괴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언어의 습관이 있죠. 언어도 습관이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깊이 회개하십시오. 내 인생이 이런 모양으로 사는 것은 어제까지 했던 말의 결과고 열매다. 왜냐하면 부메랑이니까. 머리에 임한다고. 여기 뭐, 머리에는 복이 내리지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축복할 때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잖아요. 이게 다 같은 이치입니다. 착한 사람의 머리에는 복이 내리지만 나쁜 사람의 입에는 독이 서린다. 섬찟하죠. 근데 내가 나 자신을 위해서도 이 파괴적인 언어로 계속 나를 이야기해주고 들려줬다면 내가 그 독에 의해 가지고 그냥 완전히 쪄드는 거죠. 자기가 자기를 독으로 아주 어, 독에다가 절여놓았단 말이죠. 그러니 그 인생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애들을, 우리 자녀들을 독이 서린 언어로 다 그냥 매일 공격을 해. 매일 절여놔. 그러니 그 인생이 어떻게 아름다운 게 꽃이 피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겠냐 말이에요. 이게 언어예요. 이 지혜자는 그래서 언어에 대해서 지금 입술에 대해서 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칠 절 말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새 번역, 공동 번역을 다 적어놨어요. 조금씩 다른데 뉘앙스가. 의인을 기념할 때에는 칭찬하거니와 악인의 이름은 썩게 되느니라. 이름이 썩는, 이름이 어떻게 썩어요? 그 뭐, 뭔가 한번 봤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새 번역은 의인은 칭찬, 의인은 칭찬을 받으며 기억되지만 악인은 그들의 그 이름마저 기억에서 사라진다. 이름이 썩는다는 게 아예 기억에서 지워지는 거예요. 잊혀지는 거죠. 이게 썩는 거예요.
똑같은 구절을 공동번역에서는 어떻게 번역했는지 한번 함께 읽습니다. 착한 사람은 칭송을 받으며 기억되지만 나쁜 사람은 더러운 이름을 남긴다. 이렇게 조금씩 다르게 썩게 된다, 기억에서 사라진다, 더러운 이름으로 기억된다. 이렇게 이제 번역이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여기다 또 영어 성경까지 넣으면은 또 좀 더 이해가 되겠지만 오늘은 이렇게 아, 우리가 하는 말로 인해 가지고 우리의 이름이 어떻게 남을지, 칭찬받는 이름으로 우리가 이제 살, 삶을 살다가 언젠가 주님께서 우리를 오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우리 뒤에 이제 우리 자녀들도 남고 우리를 아는 지인들이 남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뭐가 남아요? 이름 석자가 남는데 그 이름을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할 것인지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뭘로? 언어로. 칭찬하면서 야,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어. 아까운 사람이 갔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고, 아유, 잘 뒤졌어. 귀신이 뭐 하는지 그렇게도 그냥 내비두더니 아주 요번에 제대로 갔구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더러운 이름만 남는 데잖아. 제 아는 목사님 딸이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어, 한국에 아주 어, 귀한 가정에 이제 며느리가 됐어요. 뭐 딸도 뭐 여기서 하버드를 졸업하고 어, 명망 있는 청년이었는데 이제 또 영국에서 박사학위를 한 그런 남자 청년을 만나가지고 아, 그 아버지는 의사입니다. 그래서 큰 병원을 하면, 경영하면서 또 목사님들을 이렇게 한국에, 미국에서 이렇게 건강검진 잘 못 받고 그러잖아요. 작은 교회 목사님들은 보험도 제대로 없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목사님들을 이렇게 한국에 오면은 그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 받고 치료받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선교도 많이 하시고 그러는 그, 그 의사인데 사돈이 의사가 된 거예요. 근데 일주일 전에 저 베트남에 가셨다가 그 의사가 이제 심장마비로 그 사돈이 떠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에게 건강검진도 받고 도움을 받은 그 많은 목회자들이 그 공동 카톡방에 막 그냥 일, 그분을 추모하면서 너무 아까운 분이 예, 일찍 세상을 떠나서 주님 품으로 돌아갔다. 이러면서 안타까워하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보십시오. 의인은 칭찬을 받으며 기억되지만, 그런 거죠. 의사인데 아주 그냥 사람들에게 칭송받고 인정받는 그런 사람으로 기억되는 거죠. 악인은 그 이름마저 기억에서 사라진다. 이름을 썩게 된다. 더러운 이름으로 남긴다. 제가 이제 부정적인 요 뒷부분을 말씀드리는데 여러분은 이 언어를 의인처럼 지혜롭게 사용해서 칭찬으로 기억되어지고 또 칭찬을 받으며 기억되고 칭송을 받으며 기억되고 이런 우리의 삶 또 우리 자녀들의 삶이 되기 위해서 오늘부터 입술이 변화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 하나만 바꿔도 완전히 가정이 바뀌고 우리 인생이 바뀌고 자녀들의 미래가 바뀌고 우리 교회가 바뀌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여튼 요, 요 입술 하나가 그렇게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는데 왜 그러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 때문에 그래. 그러니까 어디다 사용, 사용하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하여튼 축복의 언어, 긍정의 언어, 미래의 언어, 칭찬 언어, 인정하는 언어, 이런 언어로 여러분들의 입술이 가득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 오늘은 그렇게 어려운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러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계명을 받거니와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이거 보십시오. 또 나오잖아요. 맨 두 번째 읽어보실까요? 두 번, 팔 절의 두 번째 줄. 입이 멸망, 미련한 자는 멸망하리라. 바른 길로 행하는 자는 걸음이 평안하려니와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드러나리라. 바른 길, 바른 언어 생활을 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오늘 요 문맥에서는 굽은 길, 언어 자체가 구부러져 있어. 더 쉽게 표현해 볼까요? 말이 꼬여 있어 이미. 그러면 인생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말이 꼬이고 언어가 꼬이면 인생도 꼬인다. 그 말이죠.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그게 드러나는 거예요. 다 부메랑이 되어서. 오늘은 부메랑, 요 한 단어만 기억하면서 하여튼 여러분들이 입술을 제어하고 말할 때 무조건 축복의 언어로, 인정의 언어로, 칭찬, 미래, 긍정 이렇게 해주면 자기 자신도 이게 드러나게 되고 자녀들도 또 그 언어를 듣는 사람들도 그렇게 평안으로 그 걸음이 평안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이게 칠 절에서 나왔는데 십 절에서 또 반복돼요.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십일 절 읽습니다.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독을 머금었, 머금었다는 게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죠. 독이 서려 있다. 이렇게 섬찟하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의 입에서는 계속 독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자기도 파괴되어지고 듣는 사람도 죽이는 거죠. 독. 독사의 독 아십니까? 이 독사의 독은 그걸 이렇게 독을 또 받더라고요. 숟갈 같은 거를 이렇게 모가지를 잡고 입을 벌려가지고 이 뱀은 이 입 앞니에 독이 나오는 이빨이 또 두 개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 제 친구들 풀밭에 돌아다니다가 뱀에 물리는 경우 봤거든요. 그러면 구멍이 딱 두 개가 나 있어요. 뱀에 물린 거예요. 뭐 벌에 쏘이거나 이러면 벌은 침이 하나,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쏘인 곳이나 물린 곳이 이렇게 하나가 아프고 뭐 붓고 그러잖아요. 뱀은 이렇게 두 개가 딱 나와요. 다리 같은 데 물리면. 그러면 이제 응급조치를 해야죠. 그 독이 혈관을 타고 이제 심장까지 오면 이제 죽잖아요. 그 독, 독을 머금고 있는 입술이 있대. 그러니 이게, 근데 그게 엄마야. 이러면 그 애들은 어떻게 되겠냐고요. 예. 독을 머금, 독이 서려 있는 그런 입술이 있대요. 그게 애비야. 이게 뭐 어떻게 되겠냐고요. 애들은. 큰일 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목사가 이 강단이 너무 중요한 거 아세요? 제가 강단에서 사랑을 이야기하면 한 주간 동안 성도들이 다 사랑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살게 돼요. 이 강단에서 감사를 이야기하면 성도들이 어찌되었거나 감사에 대해서 생각하고 감사로 말하려고 그러고 감사를 말하려고 감사만 말하려고 그러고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근데 여기서 목사가 이 내면이 정리가 되지 않아가지고 여기에서 독이 서려 있다. 이 안에 저주가 서려 있다. 그러면 그 강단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에 사실은 말씀인데 그 안에 독들이 조금씩 들어있는 거예요. 그 독성분을 마신 성도들의 영혼이 어떻게 되겠냐고요. 이게 이제 입술의 아주 중요한 이유 아닙니까? 의인의 입은 생명샘이라도 생명의 샘이 나와가지고 그 생명이 또 다른 생명들을 살려내고 생명을 풍요롭게 하고 이렇게 하는 걸 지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나 악인의 입은 독샘이 나오는 거예요. 펑펑펑 솟아나오는데 독이 나오는 거죠. 이게 이제 오늘 말씀입니다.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읽고 오늘 부메랑 돌아온다, 머리에 임한다, 심은 대로 거둔다. 이 말씀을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십이 절 말씀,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 십삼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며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독이 그냥 펑펑펑 샘솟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복이, 독이 나오지 않고 복이 그냥 생명샘처럼 나오는 그런 축복의 사람들로 오늘 아침에 결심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과 저의 입술이 누군가를 생명샘처럼 살려내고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또 용서해주고 사랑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래서 고래도 춤춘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입술로 이거 뭐 예산이 들지도 않는 건데 하여튼 여러분들의 입술에 그런 축복의 언어로 가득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